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오후 영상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는요, 우리 다육계에서는 그죠, 다육이의 꽃이잖아요. 마리아와 엘크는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아이 엘크는 우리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이 아이는 그냥 아 내가 엘크야 라는 표가 완벽한 아이죠. 금녹금의 조화가 가운데에 녹이 진하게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멋있는 수형을 가진 대품 아이고요. 이런 아이들은 하나 정도 소장에 두고 싶은 마음들이 다들 간절하죠. 지금 다육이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 보시면은 이야 내가 언제 저만큼 저 아이를 키울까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요 아이는요 한 1년 반 이상 시간과 공을 들이면은 요 정도 사이즈로 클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대품이죠. 14cm 나옵니다. 자, 14cm 나오는 대품 요 아이 오늘 특가 진행입니다. 7만원. 자, 엘크 1번 아이 7만원 진행하니까요. 완벽한 아이입니다. 문의주세요. 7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 블랙한츠죠. 자, 블랙한츠가 이렇게 환형 모양으로 지금 가고 있는 블랙한츠가 구입하시기가 쉽지가 않죠. 자, 요 아이 블랙한츠 너무 예쁘죠? 수형도 반듯하고 입장 뿌리 완벽한 아이 10cm 넘습니다. 11cm 조금 안 되는 요 아이를요, 오늘 5 특가죠? 요 아이 5만원 진행하니까요. 어서 들어오세요. 요 아이 5만원이면은 완전 특가입니다. 아, 이뻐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줄을 그대로 잘게 잘게 줄을 가지고 있는 게 얘가 특징이에요. 블랙한츠가. 자, 요 아이 오늘 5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 창원마리아 갑니다. 자, 4번 창원마리아입니다. 자, 창원마리아에서 와서 창원마리아라고 불리죠. 창원의 특징이 있습니다. 창원마리아는 이렇게 잎성이 굉장히 도톰하게 들어와 있어요. 도톰하게. 도톰하면서 잎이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얘가 창원마리아인데 아마 금을 키우시는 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금을 키우다 보면은 모양이 너무 다 달라요. 그죠? 다 달라요. 다 다르게 변이가 오고 다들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헷갈릴 때도 있지만 얘가 창원에서 왔는 마리아고요. 요 아이 3만원 진행할게요. 요 아이는 층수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 요런 아이들은 12cm 되는 아이인데 층수 보세요. 여기서 바로 커팅을 하시고 윗머리는 그대로 뿌리 내리시면 돼요. 자, 요런 아이가 재테크의 완벽한 아이죠. 층수가 높은 아이들. 자, 4번 창원마리아 3만원에 수담에서 진행합니다. 5번입니다. 흑장미금입니다. 흑장미 특가 한번 가볼까요? 지금 수담이 다육 구독하고 좋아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특가 진행. 자, 요 아이 2만원 진행할게요. 와, 이쁘다. 6.5cm 되는 말 길게 안 할게요. 가운데가 이렇게 뻘그스름하게 검정 검붉은색을 띠고 있는 흑장미 요 아이 2만원입니다.
요 아이 빨리 들어오세요. 너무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흑장미 5번 아이 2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 아이 벚꽃이죠. 벚꽃 몽샹. 아, 진짜 예쁘죠. 여러분, 요런 아이는요, 금다육이를 소장하는 분들 중에서 단계별로 꼭 갖고 싶어하는 아이 중에 또 얘도 들어가는 품목입니다. 요 아이가 금이 이렇게 복면으로 전체적으로 어쩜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는지, 얘는 조금 키우시면 여러분들이 커팅하실 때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예쁘게 나올 거예요. 벚꽃 몽샹은 참 예쁜 아이예요. 얘는 전체적으로 밑에를 커팅을 해도 얼굴이 나올 것 같고요. 오히려 요 자리를 떴을 때 얼굴이 나올 것 같아요. 위에는 위에대로 다시 철화로 키우시고 밑에서 쌩얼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벚꽃 몽샹 지금 특가 진행할게요. 요 아이 10만원이면 여러분 아마 완전 득템하는 것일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벚꽃 몽샹 가격이 15만원에서 20만원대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요 아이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착한 가격들입니다. 4.5cm 나오는 벚꽃 몽샹이고요. 요 아이 오늘 10만원에 수담에서 특가 진행해드리니까요. 요 아이 얼른 보러 들어오셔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7번 안개금인데요. 안개가 이렇게 안개금도 하얗게 펄이, 그죠? 안개처럼 하얗게 들어와야지 안개금인데, 안개 얘는 쌩얼입니다. 쌩얼. 안개 쌩얼이고요. 요 아이 4만원이에요. 안개 쌩얼 갖고 계신 분 잘 없을 거예요 아마. 안개가 지금 철화는 많이 나왔는데 쌩얼을 가지고 계신 분이 많이 없을 겁니다. 자, 안개금 나 필요한데 요렇게 쌩얼 갖고 싶어요 하는 분들은 들어오셔요. 들어오시면은 요 아이 지금 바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쌩얼이라도 안개금의 특징 자체가 이렇게 꼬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고 주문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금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이렇게 또 꼬임 있는 애들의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키우잖아요. 자, 10cm 넘는 안개금 요아이 쌩얼 4만원. 7번입니다. 어서 수담으로 빨리 들어오세요. 8번 스타부스입니다. 스타부스인데요. 잎이 어쩜 이렇게 환엽으로 똥실똥실하게 자랐는지 금도줄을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얘 특가 진행할게요. 오늘 2만원에. 자, 8번 스타부스 2만원. 이렇게 제가 특가를 한 번씩 넣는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담이 영상 보시고 계속 끝까지 봐주시라고 중간중간에 특가 진행 넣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사는 재미, 보는 재미가 있으라고 요 아이 2만원 진행하니까요. 완전 특가 잡으세요. 얘는 몬스터 산타 돌기입니다.
이게 전체가 잎이 다 금인 거예요, 여러분. 얘가 지금 꽃대가 나와서 꽃대를 커팅을 했는데요. 얘가 전체적으로 금입니다. 보이시죠, 색깔이? 손톱 끝은 붉지만 잎장 안에 금이 보이시나요? 울퉁불퉁 하면서 가운데 들어있는 게 얘가 몬스터 산타금이고요. 요 아이 10만원입니다. 대품 사이즈입니다. 완전 완벽한 수형, 로제트 수형으로 완벽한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15cm 나옵니다. 15cm 나오는 몬스터 산타. 요 아이 오늘 10만원에 완전 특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은 지금 바쁩니다. 택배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수담이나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몬스터 산타 요 아이 대품 얼른 들어오셔요. 10만원이면 완전 기획 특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10번입니다. 10번은 시밀레라는 아이입니다. 자, 시밀레 한번 오늘 특가 진행 한번 해볼까요? 자, 시밀레 오늘 6만원 가볼게요. 여러분 대품 사이즈인데 시밀레 얘가 어떻게 성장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농장에 오시는 분들은 요 아이가 금이 돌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시밀레 완전 특가 진행할게요. 오늘 6만원, 시밀레 6만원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요. 크기도 작은 크기 아닙니다. 13cm 나오는 시밀레를 갖다가 수담에서 6만원에 낸다는 거 기적 같은 일이죠. 자, 시밀레 6만원에 만나러 와주세요. 11번입니다. 엘크 군생인데요. 여러분 엘크 군생이라도 얘가 커팅할 곳이 너무 많아요. 지금 군데군데 지금 커팅할 곳이 쌩얼 철화 뭐 엄청납니다. 양이 엄청나서 이 아이는 지금 영상으로 지금 다 보여줄 수 없을 만큼 크기가 보세요. 보세요. 어쩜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지. 와, 여러분 요 아이 오늘 4만원 진행할게요. 엘크 군생 아마 4만원 가져가시면 대박 찬스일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군생 오늘 수담에서 11번 아이 4만원 특가 진행합니다. 여러분 12번입니다. 12번은요 여러분 거미금 아시죠? 얘가 거미입니다. 자, 거미 대품 보내드리고요. 오늘 거미금 대품 사이즈 10만원에 진행합니다. 자, 보세요. 13cm. 얘는 층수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 요런 거미금은 바로 커팅하시면 됩니다. 바로 받자마자 커팅하셔서 한 이틀 굶기셨다가 커팅하세요. 커팅해서 요 아이 새끼 한번 받아보세요. 자구 받아보시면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12번 아이 거미금이고요. 거미금도 완벽하게 예쁩니다. 햇살을 받고 있는데도 너무 예쁜 거미금입니다. 요 아이 여러분 10만원입니다. 자, 거미 10만원에 들어오세요. 여러분 13번 블루진이고요. 요 아이는 여러분 제가 지금 4만원 진행해 드리는데요. 자, 요거 보셔야 돼요. 잎장 끝에가 지금 말라있는 애는 커팅하는 사이즈죠. 지금 11cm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서 포를 뜨셔야 됩니다. 여기서 요 밑에서 떠야 돼요. 요 밑에 떠서 수형을 그대로 예쁘게 받으세요. 요렇게 떠서 그대로 예쁘게 받으시고 밑에서 자구 받으시라고 요 아이는 4만원 진행해 드리니까요. 요 아이 13번 블루진 오늘 수담에 오셔서 4만원에 가져가시면 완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4만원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